오늘 수요 예배가 아주 좋습니다. 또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 수요 예배 우리 외롭지 말라고 천사들, 우리 어린 자녀들이 여기저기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고 돌아다녀서 얼마나 행복한 교회인지 몰라요. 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증언할 때 성령으로 인간의 모습은 가려주시고 생명의 말씀, 주님이 바라시는 그 은혜의 말씀을 이 부족한 종을 통하여 선포하시고 우리 영혼들에게 풍성한 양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 같이 할게요. 욥의 확신. 한 번 더 합니다. 욥의 확신. 아멘. 욥의 확신이 뭐냐? 이십육 절 먼저 볼게요. 욥의 확신이 뭔지 이십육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아멘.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너무 무섭게 번역을 했어요. 나의 이 가죽이 썩은 후에, 나의 이 가죽, 이 겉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아, 이걸 막 뭐 그냥 성경을 안 읽고 번역을 하다 보니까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얼마나 무서워요. <laughs> 그게 아니고 내 가죽 이것이 썩음을 당한 뒤에, 그 뒤에도 내가 반드시 그냥 육체가 썩음을 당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좀 제가 번역하는 게 더 낫죠? 아, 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 내 가죽이 이것이, 내 가죽이 이것이 썩음을 당한 뒤에도 내가 반드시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본다. 그게 욥의 확신이에요. 지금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면, 내가 죄가 없음을 밝혀주시지 않으시면 내가 이대로 죽어도 반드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내가 죽고 나고 육체는 썩었지만 내 영혼은 하나님을 보고, 그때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무죄함을 증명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리라. 우리도 이런 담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다 깨끗하다고는 못하지만 깨끗하냐 안 하느냐가 아니고 예수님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로 살아내느냐, 그 은혜로 살아가느냐, 예수 예수하며 살아가느냐, 그걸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내가 율법 지키면서 나만큼 율법 지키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것보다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보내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의 죄를 씻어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셔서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내가 영접하고 모시오니 내 안에 임하여 주시고 나로 더불어 먹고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날마다 찬양하기 원하고 영광 돌리기 원하고 주님 고백하며 살기 원합니다. 자꾸 나가면 그 심정과 마음을 누가 알아주셔요? 하나님이 알아주시리라. 이 세상은 진실로 욥의 마음을 몰라주고 요셉의 마음을 몰라주고 모세의 마음을 몰라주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알아주셨다. 오늘 우리도 똑같아요. 이 세상의 인간은요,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 목숨까지도 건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참 어떤 그 장군을 아들이 신뢰하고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운 거죠. 왜요? 장군이 명령하면 너무 신뢰하고 따르니까 죽음도 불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어머니가 큰아들도 자기가 따르던 장군이 너무 귀해가지고 전쟁터에서 물불을 안 가리고 전쟁을 하다가 전사했는데, 이 지금 아들 하나 남아있는데 이 아들도 다른 장군이지만 저 장군을 그렇게 신뢰하고 따르는 걸 보니 그 장군이 그 어머니 집에 와 칭찬하니까 이 아들을 어머니가 울었다는 거죠. 우리 아들도 또 전쟁에 나서 나가면 죽겠구나, 전사하겠구나. 오늘 우리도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누가 알아줘요? 주님이 알아주시고 그 고백 안에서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일개 병사도 장군이 자신을 알아주니 목숨을 바쳐요. 우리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신다 고백하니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이십삼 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아멘. 나의 말이 기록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세 친구들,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소바리는 자꾸 내가 뭐하다고? 악하다고, 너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정죄를 당한다 하는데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이 고난을 당할 만한 죄를 짓지 않았어. 그래서 그걸 기록하고 싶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걸 기록해서 얘네들과 지금 현 시대는 몰라줘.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 그런데 내가 이, 이 정 가지고 돌을 깎아서, 이게 철필이에요. 철붓이라는 게 이 정 같은 걸로 돌에다가 깎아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돌에 깎아서 거기에 뭐예요? 납을 부어서 영원히 이게 훼손되지 않게 해가지고 후대에서라도 내가 이렇게 범죄한 것이 아니라는 나의 억울함과, 왜냐면 새 친구한테 아무리 말해도 안 들어주니까 얼마나 사무치면 그냥 돌에 새긴다고 하겠어요. 남편이 내 말을 안 들어주고 안 믿어줘. 그러니까 얼마나 속상하면 이걸 그냥 돌에다가 새겨가지고 이거 후대에서라도 나의 말이 진실이고 이거 억울함을 좀 알아줬으면. 아니, 아니네. <laughs> 남편도요, 아, 아내가 내 말을 안 알아줘요. 그러니까 막 돌에 막 새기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 욥의 심정이 느껴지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요? 사람은 먹는 것, 입는 것, 그 다음에 등 따스운 걸로 살 수 없어요. 사람은요, 누군가 인정해 주는 걸로 사는 거예요. 네가 맞다. 너 잘한다. 너를 내가 믿어. 그걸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왜? 영적인, 영혼이 있는 영적인 것이 사람이라서. 그래서 자기를 알아주면 목숨을 버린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셔. 그리고 나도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해 생명을 다해 그 예수님 목숨값으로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알아요. 그 은혜 안에서 늘 주님이 날 알아주시니 회복되고 살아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꼭 원합니다. 지금 욥기 십구 장에서 욥을 하나님이 나는 너 알고 있다. 너는 지금 막 하나님 어디 계시냐, 하나님 앞에 아뢰고 싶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고 애걸복걸하지만 진짜 하나님은 이미 욥이 무죄하다는 것을 일 장부터 이 장까지 선언하고 계시잖아요. 그걸 욥이 알았더라면 오늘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나에게 권능을 주십시오. 했더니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난을 잔뜩 주셔서 그 고난을 막 뚫고 나가고 막 이기려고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주여 주여 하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옛날로 하면 믿심 믿시오 믿시오, 왜 옛날은 믿습니다라고 막 더 강하여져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나의 주 나를 인도합소서 막 그러잖아요. 뒤에다가 비읍을 붙여서 인도하여 줍소서. 그 아시, 아시죠? 네? 선한 목자 되신 예수여 우리 인도합소서 하면서 막 비읍자 그 찬양할 때 막 붙여서 찬양하잖아요. 아, 기억난다고 해주세요. 아, 이거 다시 보세요. 옛날 찬송 다 비읍 붙였어요. 그래서 왜 이 찬송만 비읍을 붙일까? 믿음 주소서 하면 여기도 믿음 주소서 해야 될 건데, 그죠? 아, 응은 안 가졌어요? 그 찬양만 막 너무 세서 막 줍소서 하고 하여튼, 아, 이거 찾아야 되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저 멋지게 비읍 붙여서 불러야 되는데 비읍을 꼭 붙여서, 그리고 믿습니다 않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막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신다. 그 마음과 열심을 알아주신다. 그래서 사람은 누군가 알아주는 사람을 통하여 신이 나고 살아주는데 우리는요, 하나님이 알아주신다. 예수님도요, 다 몰라줘서 제자들 쳐다봐도 제자들도 아유 걔들한테 얘기해봐야 못 알아듣잖아요. 그리고 반대자들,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 그리고 관원들이 있는데 다 적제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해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나는 아버지께서 말씀하라고 한 것만 말씀하고 행하라 하신 것만 행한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나를 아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나에게 힘과 능력 주시고 주님이 하나 되어 역사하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늘 억울하다고 안 했어요. 누가 아셔요? 하나님이 내 심정을 아신다. 그래서 거기에서 회복되기 바랍니다. 안 알아주면요, 막 분통이 터져서 못 살겠다고 한단 말이에요. 화병이 걸리고 속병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늘 아버지와 나는 하나요.
또 밤이 맞도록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니 또 다시 생생하여져서 예수님의 복음과 사명을 감당하신 것이죠. 십자가에 죽기까지. 오늘 우리도 그 모습을 따라 오늘 우리도 누가 알아요? 예수님이 알아주시니. 이건 꼭 해야 돼요. 옆 사람 보고 한번 해보세요. 다른 사람은 못 알아줘도 예수님이 알아주십니다. 아멘. 이 마음을 가지면 풀려요. 거의 다 왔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이십오 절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아멘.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 오늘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뭘 얘기하고 싶나? 하나님이 너를 알아주시고 하나님은 늘 너를 믿고 있으니 너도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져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축복이 우리에게 꼭 일어나기 바라고요. 이십칠 절 후반절 마저 읽어볼게요. 내가 이십칠 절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내 사정을 밝히 아뢰고 그분의 인정을 받고 싶어서 초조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배울 때 어떻게 해요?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고 대하지 않고 하나님 저 아시죠? 아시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알지. 김 목사야 내가 너를 알지. 우리 귀한 장로님들 내가 너를 알지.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하나님께서 어서 오너라. 내가 너를 알지. 그래서 그 고백 속에 나의 무죄함이 밝혀지고 싶어서 초조한 거예요. 내 마음이. 우리도요. 내일이 결혼이다. 아이고 초조해. 그렇죠? 내, 내일은 반드시 선한 일이 일어나고 축복의 일이 일어나는데 빨리 오기를 기다려. 내 마음이 내 사정이 하나님이 확 밝히셔서 내가 의롭고 내가 너희 세 친구들이 말하는 것처럼 범죄하지 않은 것이 밝혀질 것을 믿고 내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어서 속히 보기를. 그래서 마음이 초조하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친구들한테 심판 선언이에요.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욥을 우리가 지금 세 친구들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마 사람 소발이가 욥을 우리가 욥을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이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는 건 욥이 범죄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는데, 아, 저 입을 봐. 끝내 자기는 깨끗하다고 계속 버티잖아 하니까 너무 얄밉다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됩니까? 아, 지금 아내가 떠났고 자식은 다 죽었고 그 다음에 가산은 다 없어졌고 온 몸은 악창이 돋아서 힘든 친구에게 어떻게든지 대화해보니까 처음엔 불쌍히 왔는데 대화해보니까 생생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그냥 뭉개가지고 이겨보려고 한다는 게 말이 돼요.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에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욥이 지금 딱 하나님 앞에 나는 서고 하나님은 나를 알아주시고 무죄하다 확신한다. 그리고 쓱 친구들 쳐다보더니 뭐라고 해요? 너희들 밤낮 하는 생각이 나를 어떻게 칠까? 우리가 욥을 어떻게 칠까? 아주 이 모든 일의 근원이 욥의 범죄 때문인데 아니라고 하니 아주 저걸 어떻게 박살을 낼까 그러고 있는데 이십구 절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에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실제로요, 나중에 욥의 세 친구들한테 하나님이 뭐라고 해요? 너희들 욥에게 가서 회개해라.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래서 욥이 기도하면 너희 죄를 사해주고 욥이 안 사하면 너희 그냥 벌받는다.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똑같은 이야기예요. 오늘요, 우리가 분노, 분노하면 칼의 형벌을 부른다는 걸 분명히 알고 꼭 하나님 앞에 원수를 맡기기 바랍니다. 욥이 잘한 게 우리 같으면 욥의 세 친구들이 하도 욕하면 욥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긁던 사금파리를 던지지 않았을까? 아니 막 이런 목이나 얼굴엔 던지지 않았지만 너희들 꺼져라, 너희들 가라, 다시는 오지 마, 말도 붙이지 마, 막 그랬을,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 막 죄를 막 너희들도 막 이, 묻어라 하고 막 뭐 하든지 뭔가 했을 것 같아. 하도 사람이 대화하다 보면은 서로 막 억울하고 안 통하면 다툼이 심해지잖아요. 근데 욥은 그렇게는 안 해요. 왜요? 하나님이 알아주시리라.
원수 갚는 것이 주께 있으니 나는 주께 맡긴다. 꼭 그래야 됩니다. 억울한 걸 막 펌프질하면요, 펌프질할수록 어떻게 해요? 내 막 가슴에 새겨진단 말이에요. 가슴에 새겨져서 내가 속상해요. 그놈은, 그놈은 잘 잔단 말이에요. 그 니은은, 그 니은도 깔깔깔 웃으면서 잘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분한 나는 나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으니 어떻게 하라고요? 주께 꼭 맡겨라. 그래서 내가 사는 길은 주께 맡기는 것이고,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 저는 신학교에 우리 친구 하나가 있는데 신학교 와서 거듭났지만은 신학교 오기 전에 자기 집 건물이 있어요. 근데 그 일 층에 짜장면 집이 있어요. 아, 근데 거기다가 차를 한 대, 봉고차를 한 대 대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난리가. 그 다음에 건너편 학원차 여기다가 대면 이, 이 차 지금 치워주세요 하면은 그 학원 운전하시는 분이 뭔데? 하고 그냥 간대요. 아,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차가 있는 걸 보면 그냥 화가 나가지고 새벽 세 시가 되면 우비 쓰고 이거 그 송곳 가지고 와서 한 이백 군데 찌르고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말 안 들으면 순간 접착제로 문을 다 붙여놔. 요새는 안 되죠. 요새는 카메라가 있으니까 안 되는데, 아, 그 친구가 그 얘기를 해주니까 제가 서울 강남에서 저를 괴롭히던 그 목사 하나가 있었는데 한신대 시간 강사였어요. 아, 근데 저를 괴롭히는데 이 친구가 어느 날 새 차를 빼가지고 온 거야. 할부로. 아, 그래서 처음, 생애 처음 차를 빼가지고 와가지고 막 신이 나가지고 막 덜덜 떨리고 막 신이 나가지고 점심시간 되면은 막 닦고 난리가 났어요. 살펴보고. 근데 막 저를 괴롭히니까 제가 하도 힘드니까 책상에서 매일 무슨 생각하냐면 펄쩍 책상 위를 뛰어올라서 쭉 미끄러져. 책상에 여러 개 붙여놓잖아요. 쭉 미끄럼 타고 가다가 모나미 볼판으로 이마를 두 번 콕콕 찔러줬으면 못됐죠.
아니, 그 약간 대머리인데 반딱반딱한 그 이마가 얼마나 얄미우면 이 모나미 볼펜으로 두 번 그냥 콕콕 찔러 싹 미끄러져 가서 찔러줬으면 좋겠다. 어, 그랬는데요. 아니, 새 차 샀다고 웃는 걸 보니까 아이씨, 이거 순간접착제 갖다가 <laughs> 이 문을 다 붙여놓을까 맨날 부르르 부르르. 아니, 나 이 얘기하고 혼나나 모르. 한 십 분 고민했을까? 잘은 모르겠어요. 아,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가 뭔가 안 돼서 맨날 저렇게 남들한테 상처를 주고 악한 일하고 사는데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 제대로 믿고 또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풀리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역사가 일어난다. 그 뒤로 그, 그 분이 제 손을 붙들고 내가 김 목사님 그렇게 괴롭힌 거 어디 나가서 절대 말하지 말고 제가 잘못했으니 용서하세요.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알더라고요. 기도하니까. 제가 그 교회를 떠나게 될 때 어디 가서 나 나쁜 놈이라고 하지 말고 꼭 용서해달라고 한 일곱 번은 한 것 같아요. 미안하다고. 그래서 아니 나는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다고. 나는 다 잊었다고. 근데 보니까 자기도 살려고 제가 얄미운 거예요. 왜냐면 제가 가자마자 이 천면에 목사님 그, 그 주보에 설교, 그 설교 글을 쓰는데 그 설교 글을 제가 썼거든요. 아이, 제가 글을 썼더니 아, 글이 달라졌다고. 그분이 쓰다가 목사님이 저보고 쓰라고 해서 썼는데 교인들이 저, 제 귀에는 안 들리는데 교인들이 아, 글이 달라졌다고 뭐 엄청 뭐라고 했대요. 근데 그 뒤부터 미운털이 박혀가지고 이놈이 교회에서 사라졌으면 사라졌으면 하고 괴롭힌 거죠. 근데 이제 저는 그런 전후사정을 모르니까 맨날 그냥 모나미 볼펜으로 그냥 저 빛나는 이마를 두 방 좀 똑똑 찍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것도 주님께 기도하고 맡겼더니 역사가 일어나고 축복이 일어난다. 오늘 우리도요, 제가 왜 이 얘기했나 모르지만 마음에 억울함이 있고 배신과 상처, 아픔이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누가 아셔요? 하나님이 아시고 오히려 하나님은 그 연단을 통하여 사람을 강하게 하신다.
진짜 하나님 저에게 힘과 능력 더욱 주옵소서 하면 그런 일로 강하게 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기게 하신다. 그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기 원해요. 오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신다. 그리고 알아주신다. 그 확신이 있으면요, 사람들이 몰라줘도 흔들리지 않아요. 올곧게 나는 예수님입니다. 주님 나를 아시오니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주님을 통하여 나아갑니다. 그러면 직장에서 모함당하고 직장에서 밑에서도 모함할 수 있고 위에서도 모함할 수 있고 여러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예수로 예수로 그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이겨나가고 하나님이 아셔, 아시니 하나님께 기도하며 생명의 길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말씀 마칠게요. 꼭 잊지 마세요. 하나님 믿는 백성들은 꼭 모함 당하게 돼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 그런 일 안 당했다면 그거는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살다 보면 꼭 모함 당하고 나만, 그런데 그게 하나님 믿기 때문이에요. 하늘에 상급이 있어요. 담대하고 병들지 말고 우울증 되지 말고 하나님이 아시니 하나님 더 복 주시고 하나님이 더 잘되게 해서 저들이 깜짝 놀라고 은혜 위에 서게 하옵소서. 역사 위에 서게 하옵소서. 그 축복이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꼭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은 내 이 육체와 가죽이 썩고 난 후에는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욥아, 네가 잘못한 게 아니다 할 것을 확신하는 걸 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내 사정은 세상은 몰라도 하나님 앞에는 내 사정이 알려졌으니 합당한 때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답해 주시고 상급을 주시리라. 나는 더 예수 이름 부르며 나아가고 예수 이름으로 심으리라. 그 고백 속에 세움받는 우리 감사구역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